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사월 이십육일이죠. 여러분들과 이 선익시스템 드디어 오늘 강한 거래대금과 함께 주가 상한가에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어떤 재료를 통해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지 앞으로에 대한 전망과 함께 대응 방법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모두 남겨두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이 부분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에게 이 선익시스템 주가가 강하게 상한가를 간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겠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 선익시스템 디오이 중국 회사의 이 증착기에 대한 공급을 확정받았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확정 난 건 아니지만 단독으로 입찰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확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선익시스템 앞으로 실질적인 이렇게 매출 증가를 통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여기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삼성 에스디아이와 함께 마찬가지로 공급 계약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 선익 시스템이 매출 증가, 실질적인 기업 가치 증가를 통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 선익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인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선익 시스템은 신고가를 계속해서 갱신해갈 가능성 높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들, 여러분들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일어나는지 이 부분만 잘 살펴보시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들어왔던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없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리거나 횡보를 하게 되더라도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하지만 매일같이 체크하기 어렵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선익시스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지금부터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 선익시스템 앞으로 이 분기까지 예정 매출 추산뿐만 아니라 주요 계약 일정들 모두 체크를 하고 있고요. 이번 오월 달에 중요하게 나올 공시 내용이 있습니다. 이 공시 내용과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실질적인 재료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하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추정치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거래대금에 대한 이탈, 저점에서부터 들어왔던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을 때까지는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방송에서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선익시스템 지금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선익 시스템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와 함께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보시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최근에 이렇게 지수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 선익시스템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이렇게 눌림 구간 저점에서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기보다는 오늘 매수했던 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바로 함께 보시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와이씨와 대원전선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지금 상단에 홈페이지 배너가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제가 시간도 여기 보시게 된다면 사월 이십육일 오늘 장전인 여덟 시 오십육 분에 문자 주셨던 이백팔십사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제가 매일같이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죠. 제가 단순히 이렇게 보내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차트 보시게 된다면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홉 시부터 매일같이 장 시작과 동시에 매수 이후 시가 매수를 진행하기 때문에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시는데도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되셨을 때도 이 와이씨 같은 경우에 저희가 매수 이후 지금 십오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지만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이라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거래대금 역시 이렇게 확실히 들어오면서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물량으로 이 호가에 대한 변화가 절대 없다는 거죠. 대원전선 마찬가지로 지금 상한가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매수했던 물량 그대로 홀딩하면서 오전장에 강하게 상한가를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전량 홀딩하면서 내일까지 가져가는 갭 상승까지 노려볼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일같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는 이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제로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으로 단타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제가 이 타점들에 대해서 모두 설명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을 선별하는 과정과 매수 매도 타점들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종목 선별부터 여러분들이 매매 타점까지 하나도 놓치시지 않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 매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부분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단타 매매 하시면서 특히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요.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부분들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단타 종목만 가지고는 매일같이 대응하기가 조금 어렵다, 시간이 없어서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해두었기 때문에 지금 주가 라인을 이탈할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는 거고요. 재료가 정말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반도체 관련 고성능 반도체의 에이치비엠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개발이 진행되었을 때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 그리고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반도체 에이아이 산업 증가에 따라서 반도체 관련 종목들 재료만 조금 끼워주면 신고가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핵심적인 재료들을 토대로 지금 저점에서부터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저점에서부터 눌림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과거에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오월달 기사가 발표되게 되었을 때 주가가 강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충분히 신고가를 만들어 갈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와 스윙 종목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 이런 종목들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기보다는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